안녕하세요. 재테크 모든 것입니다. 오늘은 이제 주식 투자라는 무엇인가 라는 이야기를 좀 나눌 거예요. 나눌 건데 그러면서 이제 좀 어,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마음, 마음가짐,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주식 투자하면서 반드시 지켜야 할 내용들을 좀 다루고자 하니까 꼭 집중해서 다시 한번 아시는 분들 다시 한번 상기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으로 접근하기 전에 투자라는 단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투자라는 거는 내 투자금을 활용해서 수익, 그 투자금으로 인한 수익을 창출하기 위한 경제 활동이다. 맞죠? 그런데 투자라는 게 무조건 성공하나요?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니고요. 투자라는 거는 손실도 있고 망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망하지 않는 방법은 미리 말씀드리자면 내 생활에 지장이 없는 여윳돈으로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백만 원, 백만 원 넣어서 십 퍼센트 수익 봤어. 십만 원 수익이야. 아, 너무 아쉬워. 천만 원 넣을 걸, 일억 넣을 걸. 그 돈이 만약에 여윳돈이라고 하면 넣으셔도 돼요. 근데 여윳돈이 아니고 그 돈이 없어지면 내 생활이 너무 힘들어진다라고 하시면 절대적으로 생활에 영향 끼치는 돈은 써선 안 됩니다. 이건 진짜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이에요. 투자라는 거에 있어서 여유가 있으면 보는 시야각이 너무 달라져요. 시야가 너무 넓어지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이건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투자를 하면서 제가 비유를 들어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주식 투자라는 거를. 자영업 투자, 어떤 투자, 어떤 투자를 통해서도 똑같은 결과가 나올 겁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자영업 투자인데 카-, 카페를 운영해요. 카페를 운영하는데 카페를 운영하면서 여러분들은 주변의 상권 조사 하셔야 될 거고 이용 고객, 연령대를 조사하셔야 될 거예요. 이용 고객, 거기 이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 뭐 회사원들이 많은 곳인지 어린아이들이 많은 곳인지 어르신들이 많은 곳인지 이런 거 알아야겠죠. 그리고 트렌드의 흐름 파악. 대표적으로 소금빵 같은 게 있죠. 소금빵 같은 경우 유행이 터지면서 웬만한 카페에 대부분 소금빵이 있고 뭐 크로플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베이커리랑 엮이면서 되게 많은 트렌드를 바꿔놨습니다. 카페의 트렌드를. 그리고 시장 분석. 시장 분석이라고 하면은 뭐 원두가 될 수도 있고 뭐도 될 수 있고 그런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흘러가서 이렇게 좋은 걸 쓰고 있는데 나는 좀 떨어지는 걸 비싸게 쓰고 있었네. 이런 거를 하-, 상시 더 많겠지만 조사해야 될 게 더 많겠지만 세 가지만 할게요. 상시적으로 항상 매일매일 체크해야 합니다.
그래야 성공할 확률이 높아진다라고 정정할게요. 누군가한테 귀동냥으로 나중에 듣고 하면은 늦었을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이미 유행을 타고 있는데도 되게 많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근데 왜 말씀드렸냐, 주식이랑 한번 비유를 해볼게요. 주식인데 보시면은 주변의 상권, 이용 고객을 조사하는 거는 투자자의 심리 파악이랑 똑같아요. 투자자들이 어떤 거에 관심이 있고 지금 어떤 거에 되게 주목을 받고 있고, 예를 들어 뭐 지금 뭐 예를 들어 현대차에서 뭐야 새로운 차 뭐 나온대, 근데 되게 좋더라, 소문이 퍼지고 기사도 계속 나오고 뭐 광고도 계속 나와요. 그러면은 현대차, 현대 주가에 되게 몰릴 거란 말입니다. 몰릴 수밖에 없어요, 관심도가. 그러면은 나는 그 전에 다른 사람들이 멈칫멈칫하기 전에 선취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투자자의 심리를 파악해야 되고, 그리고 오르면 오를수록 투자자들은, 개인 투자자들은 안 팔려고 한단 말이에요. 더 갈 거야, 더 갈 거야. 그리고 물린 사람들은 본전 왔으면 이제 시작이구나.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심리를 되게 파악해서 나는 조금만 먹고 안전하게 나오겠다. 이런 심리 파악, 심리 싸움도 할 수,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트렌드의 흐름 파악은 주도 테마 파악이에요. 주도 테마를 파악해야 되는 이유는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시장 분석은 뭐, 뭐 다들 예상하셨을 것 같은데 코스닥, 코스피 방향성 분석하기. 왜냐면 시장이 떨어지는데 뭐 매수 많이 하실 거예요? 떨어질 것 같은데 안 하죠. 아니면은 데이 트레이딩으로 저처럼 하시던가. 뭐 시장이 오를 것 같아요. 뭐, 어, 다음 주 오를 것 같은데? 그러면은 그 전에 사놓으면은 웬만하면 다 오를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먹는 거예요. 그렇게 하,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가 사실상 분야만 다르지 투자에 있어서는 반드시 해야 하는 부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는 항상 연습하고 뭐 계속 해보려고 하시는 시도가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주도 테마 파악해야 되는 이유, 아까 말씀 안 드리고 이따가 말씀드린다 했죠? 지금 말씀드릴 건데, 일단은 누구나 다 아시는 워렌 버핏, 뭐라고 말하죠? 미국 시장은 가치 투자가 가능한 곳, 한국 시장은 되게 어려운 곳. 근데 가치 투자라고 하면은 워렌 버핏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워렌 버핏도 하기 힘든 걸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습니까? 냉정하게? 절대 못합니다. 왜냐? 워렌 버핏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가치 투자를 난 진짜 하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카카오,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등등 이런 대량주, 대량주들을 그냥 사놓고 그냥 몇 년 동안 묵혀두셔야 돼요. 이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떨어졌다고 해서 좌절하고 뭐 하시면 안 돼요. 그럼 가치 투자가 아닌 거예요. 가치 투자라는 건 그런 개념이 절대 아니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접근을 하시면 되는 거고, 그래서 그러면 한국 시장, 국내 증시 가치 투자가 힘들면 어떤 투자를 해야 할까요? 바로 단기적인 관점을 가지고 움직여야 합니다. 그렇다면 단기적인 관점으로 움직이, 단기적인 관점을 가지고 움직이려면 해야 할 게 있죠. 주도 테마 파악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주도 테마를, 주도 테마 파악을 하셔야 뭐 이, 삼 일 동안 오를, 계속 활발하게 오를 거, 눌림이 나오고 오를 거, 눌림이 나오고 오를 거, 아니면 올라서 더 올라갈 수 있는 재료인지 파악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계적으로 욕심 없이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계적으로 삼에서 오 퍼센트만 먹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주식 맨 처음 할 때 은행 이자보다 뭐 대박 날 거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 그만두세요. 로또랑, 로또 맞는 거랑 똑같은 확률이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 갔다고 대박입니까? 몇백 프로, 몇천 프로 가야 되잖아요. 그래야 대박 나는 거예요. 삼십 퍼센트가 뭔 대박이에요. 차라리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다른 투자를 알아보시는 게 훨씬 유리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반대로 은행 이자보다 조금 더, 그리고 삶의 질을 조금 더 높이기 위해서 이러신 분들은 진짜로 기계적으로 욕심 없이 매매를 하시다 보면은 분명히 이것만 먹어도 솔직히 복리라는 게 삼십 퍼센트 한 번 먹으면 삼십 퍼센트 수익이지만 삼 퍼센트 열 번 먹으면 몇 프로입니까? 삼십 퍼센트 훨씬, 훨씬 훌쩍 넘어요. 그렇기 때문에 복리라는 걸 이용할 수 있는 투자 상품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이용 안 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이건 반드시 이용을 하셨으면 좋겠고, 단기적인 관점을 가지고 움직여야 하는 부분, 주도 테마 파악을 해야 하는 부분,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오늘은 여기까지. 진짜 아시는 분들도 많을 건데 까먹으시고 실천 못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을 건데 이거 반드시 지켜주셔야 됩니다. 주식으로 수익 보고 싶으시다면요. 그러면 오늘의 내용을 총 정리하자면은 주식 투자를 하면서 기계적인 매매 하시고요. 욕심내지 마시고요. 주도 테마 파악하시고요. 시장이 단기적인 움직임을 요하는 시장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시장 흐름 파악 항상 해주시고요. 시장 흐름 파악이 안 되면은 유튜브 이런 거 많이 보세요. 다 알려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안정적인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고, 다음 시간에도 이어서 이제 주식 투자라는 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 투자 필수 요소들 내용을 다룰 예정이니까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위 내용 꼭 지켜주시길 바랍니다.